제가 이분을 딱 한 번 만나봤나요? 목사님이세요. 그런데 아, 이분의 글과 또 이분의 목회를 통해서 어, 저는 참 이분을 존경합니다. 이제 은퇴하신 분인데 참 이분을 존경합니다. 이분이 예, 은퇴하시고도 계속 또 이렇게 글을 쓰시고 하는데 그의 글에, 이분 목사님의 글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한번 볼까요? 갈라지기는 쉽지만 합하기는 어렵다. 나누어지기는 쉽지만 통합하기는 어렵다. 분단되기는 쉽지만 통일되기는 어렵다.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인가? 그분의 글을 다 뭐 제가 이렇게 앞에 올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세 가지만 다 띄웠습니다. 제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갈라지기는 쉽지만 합하기는 어렵다. 무슨 얘기입니까? 부부싸움 얘기예요. 부부 얘기예요. 부부 얘기. 부부가 다투고 싸우다가 갈라지면 다시 합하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제발 부부들 싸우지 말라, 그 얘기죠. 그 얘기죠. 그런데 부부가 살다 보면 안 싸울 수 있어요. 안 싸우고 우리는 평생 살았습니다 하는 분은 저는 존경스럽기도 하지만 또 의문도 가요. 어떻게 평생을 안 싸우고 살 수 있을까? 있을까? 부부는 살다 보면 다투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가? 성격이 달라요. 성격이 같은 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성격이 틀리고 생각이 틀려요. 생각이 틀리고 또 입맛이 틀려요. <laughs> 우리 교회에 좀 있습니다. 입맛이 틀려서 스트레스 받는 분도 있고 입맛이 틀려요. 그리고 일하는 방식이 틀려요. 방식이. 부인은 요렇게 하자 그러는데 아 남편은 저렇게 하자. 저도 가끔 저희 집사람하고 방식 때문에 이렇게 에, 티각태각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누구나 다 그래요. 다. 예. 그리고 부부는 좋아하는 것이 다르고 싫어하는 것이 다 틀려요. 어, 남편은 이걸 좋아하는데 부인은 그거 싫어하고, 부인은 이거 좋아하는데 남편은 싫어하고, 그리고 사람 사귀는 것이 또 부부가 틀려요. 남편은 그냥 사람들을 모아서 집에 데리고 오는데 아 부인은 이거 싫다는 거죠. 예, 있어요 여러분. 참 살다 보면 이 부부가 이렇게 서로 어, 틀려요. 그리고 이 부부는 항상 같이 살지 않습니까? 항상 같이 붙어 살아요. 여러분. 같이 붙어 사는데 서로 틀리고 다른 것이 많으니까 거기에 다툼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어요. 있어요. 그러나 다투고 때로는 또 언성이 좀 올라가기도 하지만 절대로 여러분 뭐는 있어서는 안 됩니까? 갈라서는 일은 있어서는 안 돼요. 왜? 한번 갈라서면 합하기가, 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부부는 서로 안 맞는 것이 있고 있어도 여러분 좀 더 참으면서 살으셔야 예, 할 수 없어요. 내가 택한 사람인데, 내가 평생 살겠다고 택한 사람인데, 내가 택한 사람이 여러분 완벽해요? 나도 완벽하지 못한데 내가 택한 저분은 완벽해요? 천만에요. 여러분 제발 그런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도 부족하고 저분도 부족하고 나도 여러분 불완전하고 저분도 불완전하고 나는 나고 저분은 저고 달라요 여러분. 그러나 내가 평생 살겠다고 택한 분이니까 택한 분이니까 좀 더 참고 좀 더 기다리고 좀 더 이해하고 그리고 좀 더 양보하면서 살으셔야 돼. 혼자 살면 아 편할 것 같아요. 그런가요 여러분? 혼자 살면 더 힘들 거예요. 혼자 한번 밥 먹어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그 밥상이 쓸쓸한지. 혼자 여러분 산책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쓸쓸한지. 혼자 영화 구경 가고 여, 여행 한번 떠나보세요 여러분. 나 혼자 얼마나 재미없는지 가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때로는 티각태각하고 조금 다투어도 같이 살아야 돼. 부부는 여러분, 부부는 같이 살아야 돼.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으니까 같이 감사하면서 같이 살아야 돼 여러분. 어떻게 저런 사람이 나하고 같이 살아가 아니라 어떻게 나 같은 것이 저분하고 같이 살 수 있을까, 이렇게 돼야 돼요 여러분. 예. 그러면 싸움이 없어지겠죠. 예. 두 번째, 나누어지기는 쉽지만 통합하기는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습니까? 첫 번째는 부부 얘기고 두 번째는 교회 얘기예요. 교회 싸움 얘기예요. 어느 교회는 이 앞에 바닥에 까는 카펫을 무엇으로 깔까? 한쪽은 이 색깔로 합시다. 한쪽은 저 색깔로 합시다. 하다가 끝내는 깔지 못하고 교회 갈라졌대요. 네. 카펫 까는 것 때문에. 네. 카펫 까는 것 때문에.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다른 사람들. 부부 둘이 살아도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하고 사는 부부 둘이도 그냥 티각태각하고 안 맞아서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적어도 수십 명에서 많으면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이는 그 교회 어떻게 문제 없겠어요? 어떻게 문제 없겠어요? 그 문제 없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때로는 나와요, 여러분. 예. 왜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 부부들이 살면서도 그러는데 등대고 살고 여러분 방 각각 쓰고 살고 예 그렇게 하는데 적어도 수십 명, 많으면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이는 교회인데, 사람들이 모이는데 어떻게 여러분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은 의인이 모인 데가 아니라 죄인들이 모인 곳인데 어떻게 문제가 여러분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예, 없어요. 카운슬이 하는 일이 뭡니까? 그 문제를 줄여가는 것이 카운슬이에요. 그 문제를 터뜨리는 것이 카운슬이 아니라 그 문제를 줄여가는 것이 카운슬이에요. 그 문제를 줄여가는 것이 교회 리더들이에요. 리더들. 리더들이 나가서 터뜨려가 깨지는 거죠. 깨지는 거죠. 예.
장로님들 무슨 문제가 있습니다. 모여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모여서 이것이 더 확산되지 않게, 이것이 더 퍼지지 않게 다 모여서 다독여가면서, 그것이 장로님, 그것이 교회 리더들. 그러면 장로님들이, 교회 리더들이 그렇게 하면 교회가 평안해. 무슨 일이 일어나도 딱, 무슨 일이 일어나서 딱 다시 이렇게 다듬어지니까 평안해. 근데 리더들이 나가서 사방팔방으로 얘기해요. 그러면 그 교회 평안할 일 없죠. 교회가 평안하지 않으면 나도 축복 못 받아요. 나도 신앙생활 제대로 못해요. 나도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 없어요. 교회를 천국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유아 수준이에요. 유아 수준. 교회의 문제가, 교회에는 문제가 하나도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유아 수준이에요. 교회는 내 마음, 내 뜻, 내 생각, 내 방법대로 해야 된다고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유아 수준이에요. 유아 수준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부부도 둘이서 티각태각하는데 수십 명, 수백 명이 모인 거기에 어떻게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방법대로 문제없는 그런 데가 되겠습니까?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인정해주고, 그리고 좀 더 참고 좀 더 기다리고 마치 부부처럼 좀 더 이해하고 양보하면서 양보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 교회고, 그럴 때 교회가 칭찬받아요. 그럴 때 교회가 칭찬받아요. 여러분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도 티각태각하면 무슨 칭찬받겠습니까? 못하지요. 세 번째는 뭡니까? 분단되기는 쉽지만 통일되기는 어렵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라 얘기입니다. 예, 나라가 한번 분단되면 통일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은 <clears throat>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어떤 단체든지 다투고 싸워서 갈라지면 안 된다. 그것을 이 목사님은 평생 목회를 하면서 경험하신 분이니까 이 글을 쓰셨어요. 우리가 갈라지고 싸우면 다 손해, 다 손해. 이익 볼 사람 하나도 없어. 다 고통받고 다 불행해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칭찬 얻고 하나님의 뜻 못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무엇을 하러 오셨습니까? 화목하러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 이 세상에 화목하러 오셨어요. 누구를 화목하러 오셨습니까? 하나님과 죄인인 사람을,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화목시키려고 예수님 오셨어요. 이제 한번 요한일서 사 장과 로마서 오 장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과 나를 화목시키려고 오셨어요.
로마서 오 장에 우리가 곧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은즉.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화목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시고 화목시켜 주심을 통해서 내가 천국 가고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으니까 얼마나 여러분이 그 예수님이 큰 일을 이루셨습니까? 그렇게 화목을 이루신 하나님 예수님, 그 다음에 무엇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목을 부탁하셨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에 있는 말씀 봅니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요 직분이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The Ministry of Reconciliation, 화해의 ministry, 사역, 직분을 주셨다는 것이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화목하게 하는 말씀, The Word of Reconciliation, Reconciliation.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commitment, commit, 이렇게 하나님께서 맡기셨다. 이렇게 여러분 아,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거 바로 여러분 화목입니다. 우리가 화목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 예배를 드리고 화목해서 우리가 생활을 해나갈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도 먼저 화목이 중요해요. 화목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적용을 이렇게 하나 시켜봅니다. 신앙생활 절대 다투며 하지 마시고 즐겁게 하세요. 신앙생활은 즐겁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일 못하셔도 괜찮아요. 일하면서 다투고 하나님 싫어요. 일 못하셔도 괜찮아요. 다투며 하지 말고 즐겁게 하시고 힘들게 하지 마시고 기쁘게 하세요. 모두 하나님의 일 기쁘게 해야지 힘들게 여러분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며 하지 마시고 행복하게 여러분 신앙생활, 교회생활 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거 바래요. 예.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저는 가끔 우리 이 서희찬 집사님 생각해요. 운전하시면서 그 뒤에 옆에 탄 사람들 말 받아주는 거, 그거 보통 스트레스 아닐 거예요, 여러분. 말없이 가는 것도 힘들지만 말 받아주는 거 얼마나 힘들까. 하루에도 수십 번 그 사람을 대하는데 얼마나 힘들까. 말은 안 하지만 힘들까. 예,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여러분. 예. 무엇이든지 이렇게 힘들 때 교회 생활도 편안하고 즐겁게 해야 돼요. 예, 즐겁게 해야 돼요.
교회는 무겁게 왔다가 가볍게 돌아가는 것이, 기쁘게 돌아가는 것이 교회예요. 어둡게 왔다가 웃으면서 돌아가는 것이, 그것이 교회가 돼야 돼요. 빈 마음으로 돌아왔다가 만족하면서 돌아가는 것, 그것이 교회가 돼요. 이 거꾸로 되면 안 돼요. 거꾸로 되면 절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잘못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즐겁게 교회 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비결은 딱 하나예요. 화목이에요. 예. 이럴 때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고, 화목하는 사람을 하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그 말씀과 일맥상통하죠, 여러분. 지금 우리들은 너무 좋은 것들을 많이 먹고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음식 얼마나 좋습니까? 예, 티비, 옛날에 그 흑백 티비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 다 그 최신형 평면 티비들 놓고 얼마나 여러분 티비가 기가 막힙니까? 전화기, 핸드폰, 이 기가 막힌 거죠. 여러분. 기가 막힌 것이죠. 예. 우리가 누리고 먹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 가구와 그릇과 옷과 이 차와 전자, 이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 얼마나 여러분 대단한 것들입니까? 정말 우리는 너무 좋은 것들을 지금 먹고 누리고 가지면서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나가보면 기가 막힌 것들로 여러분 가득 차 있고 최고의 물질들로 가득 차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여러분 누리고 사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 우려를 합니다. 무슨 우려를 하는가? 우리가 먹고 누리고 가지고 하는 모든 것에는 독소가 있다는 것이죠. 아, 이분이 그거를 말씀을 해요. 한번 스크린에 볼까요? 김선태 집사님. 숨으로 섭취하는 오염된 대기, 예. 가스 배출하는 거 차에서 오염, 이걸 우리가 숨으로 들이쉰다는 것이죠. 항생제와 성장 촉진제 등으로 키운 가축들, 예. 오염된 토종과 토양과 각종 살충제 속에 자란 채소와 과일, 각종 화학 첨가제가 범벅인 제조식품들, 병 고치겠다고 먹는 각종 약품들, 석유화학 성분으로 만들어내는 각종 물건들. 동의해요, 여러분? 다 우리가 여러분 먹고 누리고 가지고 있는 것에는 이런 독소들이 다 들어있다는 것이죠. 독소들이. 그런데 이분이 그래도 우리가 죽지 않는 이유가 있대요. 이렇게 우리가 밤 이렇게 독에 둘러싸여 사는데도 죽지 않는 이유가 있대요. 그 이유가 뭔가? 우리 몸에, 우리 몸에 독소가 들어오면 그 독소와 전쟁을 하는 방어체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방어체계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몸에 독소가 들어오면 우리 몸의 이 면역체계이면서 방어체계인 이 시스템이 가동이 돼서 독소와 전쟁을 한다는 거예요. 전쟁을. 그 전쟁을 해서 어떻게 하는가? 독소를 해독을 시키든지 아니면 배설물로 배출을 시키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한다는 거지요. 이렇게 우리 몸에 독소가 들어오면 이 방어체계가 전쟁을 해가지고 해독을 시키든지 이 배출을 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먹어도 이제 구십, 백 세까지 살 수 있다, 이 말을 여러분 했어요. 사람의 몸은 매일 전쟁해요. 이 독소하고 매일 전쟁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몸만 전쟁할 뿐 아니라 사람은 삶에서도 전쟁을 해요. 몸만 전쟁할, 삶도 어떤 전쟁을 하는가? 먹고 살기 위해 전쟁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 직장, 하, 그 여러분 하루에 열한 시간, 열두 시간씩 일을 하세요. 얼마나 힘들어요. 전쟁이죠, 여러분. 전쟁. 그렇게 안 하면 사업이 안 되니까 전쟁을 하는 거죠, 여러분. 남보다 뛰어나고 성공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고, 얻은 것이 있다면 또 얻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도 또 싸우고 전쟁해야 돼요. 이게 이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몸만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도 여러분 전쟁이에요. 전쟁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아침에 눈 뜨면서부터 잘 때까지 전쟁이에요. 끝없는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정신 차리고 사셔야 돼요. 설렁설렁 살다가는 실패, 대충 대충 살다가는 참패, 어물어물 살다가는 대패해요. 인생에서 우리가 정신 딱 차리고 여러분 이 세상을 에, 에, 전투차처럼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우리 신앙에는 <clears throat> 몸의 전쟁, 삶의 전쟁뿐 아니라 한 가지 전쟁이 더 있어요. 우리 신앙에는요. 무슨 전쟁입니까? 영적인 전쟁, 신앙적인 전쟁입니다. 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한 전쟁하죠. 죄가 얼마나 신앙인들에게는 무서운 거죠. 가까이 가고 터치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 죄와 싸우는 전쟁, 우리 그래서 죄와 싸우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신앙을 순수하게 지키기 위한 전쟁하셔야 돼요. 신앙의 더러움이 묻으면 안 돼요. 신앙의 불결한 거 묻으면 신앙이 깨끗하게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깨끗해야 돼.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한 전쟁. 그리고 또 어떤 전쟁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전쟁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여러분 전쟁하는 전쟁이 있어요. 매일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죠. 여러분. 죄의 유혹으로, 물질의 유혹으로, 이런저런 유혹으로 우리를 여러분 공격하고 유혹하지 않습니까? 이 전쟁에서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지면 안 돼요. 여러분. 지면 안 돼요. 승리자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전쟁에서 이겨야 되는데요. 삶의 전쟁에서도 이겨야 되고 영적인 전쟁, 신앙의 전쟁에서도 이겨야 돼요. 여러분. 이겨야 돼요. 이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전쟁할 때 수단과 방법이 정당해야 돼요. 싸울 때 수단과 방법이 정당해야 돼요. 발라야 돼요.
삶의 전쟁과 영적인 전쟁을 하는데 비겁하고 비열한 방법으로 전쟁을 한다. 그건 아니죠, 여러분. 예. 신앙인을 떠나서 세상 사람들이 그래도 손가락질 받고 욕먹어요, 여러분. 절대 비겁하거나 비열한 방법 쓰시면 우리 신앙인들 되지 않아요, 여러분. 정정당당하게 여러분 싸우셔야 돼요. 정정당당하게. 참을 땐 참지만 말할 때는 딱 가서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 그리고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방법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우리 신앙인들은 영적 전쟁, 신앙의 전쟁, 삶의 전쟁을 하는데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방법 쓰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비인격적이고 비신앙적인 방법 쓰시면 절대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누구 앞에도 이것은 여러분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싸워야 되는가? <clears throat> 사람의 도리와 신앙인의 도리를 지키면서, 사람의 도리와 신앙인의 도리를 지키면서, 갖춰야 될 예의 갖추면서, 갖춰야 될 예의 갖추면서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람다움과 신앙인다움 지키면서, 그리고 법과 질서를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 지키면서 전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길 때 이것이 여러분 진짜 승리지. 이렇게 이기면 의미와 가치가 있고, 비록 진다고 해도 부끄럽지 않고 당당해요. 진다고 해도 여러분 부끄럽지 않고 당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전쟁과 영적인 전쟁하는데 두 번째는 뭡니까? 첫째는 수단과 방법이 발라야 되고, 둘째는 목적과 의도가, 목적과 의도가 선하고 깨끗하고 바르고 성경적이어야 돼. 목적과 의도가. 내 안에 사욕과 사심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 아니죠. 예, 그건 벌써 전쟁하기 전에 벌써 진 거나 마찬가지. 벌써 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기 과시와 자기 자랑이 있다면 그거 여러분 하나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예, 절대로 여러분, 예, 전 영적인 전쟁의 삶의 승 전쟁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승리를 거둬낼 수가 없어요. 거짓과 허위도 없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하는데, 그리고 우리가 삶의 전쟁과 영적인 전쟁, 신앙의 전쟁을 하면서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 나를 위한 것보다 먼저 이웃을